저 아가야 왔다. 저 아가야 왔다. 니 지금 누 자고 있어가 될 일 아니다. 저녁에 자야지. 계속 이리 자가지고 이제 아이고 진짜 몇 시간 잤어? 한 두 시간 잤지? 어? 저 아가야 왔다. 근데 나가면 안 된다. 아가야 빠빠 먹는다. 까마가 까마 왔다. 이쁜 까마 왔다. 태비는 뭐 덥고 그런 거 늘어져가지고 여기서. 태비야, 태비야, 너무 더워? 응? 너무 더워? 어? 태비? 많이 더워요. 많이 더워. 아가야가 왔어요. 무서워서 갈까봐 엄마가 살살 먹고 있다. 아가야 까마 밥 먹는다. 까마 밥 먹고 있다. 한 번씩 비가 왔어서 까마야 괜찮아 빠빠 먹어. 비가 왔어서 밥을 현관 앞에다가 저기 놔놨는데 아침에 나가서 옮기려고 하니까 편안하게 먹게 옮기려고 하니까 아가야가 오는 기라 끈극길에 놀래가지고 못 옮기고 놔놨더만 불편했었잖아. 아가야 왔지? 꼬미야, 아가야 왔다. 아가야 밥 먹으러 문 열면 안 돼. 밥 먹게 놔둬. 얼마나 눈이 예쁜지. 까마 빠빠 먹어. 빠빠 먹어요. 아이고 이쁜 거. 아이고 이쁜 거. 빠빠 먹어. 근데 말 크고 그래도 도망 안 간다. 우리 까마는 없었는데요. 어디서 소리 듣고 이리 여기 밥 먹으러 와요. <laughs> 지금 <clears throat> 노랭이하고 삼색이 이런 아들이 지금 한 번씩 다 오는데 그냥 어제도 그거 뭐 간식하고 밥하고 그거 주니까 아가야 밥 먹으러 오는데 그냥 영상 못 찍었어요. <laughs> 우리 까마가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어요. 완전 눈이 까만 데다 눈을 뜨면 너무 이뻐요. 어디서 밥 준다고 소리를 들었는가 <laughs> 왔어요. 지금 잘 먹고 있다. 보니까 가운데 간식은 좀 많이 부놨는데 아까 한 명이 와서 조금 다 못 먹고 조금 먹고 하고 이러더만 조금 전에 두 번째 온 애가 세 개를 부어놨는데 두 번째 왔을 때가 다, 다 먹고 하나도 없어가 까마가 간식을 못 먹고 가네요. 까마 빠빠 먹어. 빠빠 먹어, 괜찮아. 너무너무 이쁜 까마. 아이고, 아삭아삭 소리 들려요 여기서. <laughs> 저끼리 새끼끼리라고 하나가 올랐는데 뒤에 또 따라오고 또 따라오고 이러다가 세 명이 겹치니까 서로 엥 하고 했어서 내가 문, 창문을 열고 싸우면은 엄마 밥 안 준다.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먹어 이러면 하나씩 하나씩 다 내려가요. <laughs> 참 신기해요, 신기해. 저 짐승도 다 알아듣는 것 같아요. 꼬미야. <laughs> 지금 꼬미 지금 아가야 밥 먹는 거 보고 지금 계속 쳐다보고 <laughs> 저리 쳐다보고. 근데 얘도 좋아하더라고요, 애들을. 보면 지 있어도 밥 먹으러 오면은 안 쫓고 같이 딱 쳐다보고 밥 먹고 있고. 신기해 죽겠어요. 아이고 이쁜 까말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, 아이고 잘 먹네. <laughs> 사로 움직이는 소리가 막 여기까지 들려요. 사르르 소리. 아이고 세상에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우리 까마 잘 먹네. 아이고 까마 잘 먹어. 아이고 우리 까마 잘 먹는다. 막 기가 막 벌쩍벌쩍 하면서 <laughs> 니 또 그 화분 올라가서 니 때문에 화분에 지금 꽃 그 잎사귀들이 막 떨어진 것도 있고 그랬는데 아빠 난리 난다 또 이제 화분에 올라가고 또 왜 화분 올라가기 시작하노? 이거 막 가운데로 씨리 올라가가지고 지금 밑으로 막 해가지고 잎사귀로 막 후아지고로 해갖고 지금 아빠가 뭐라 했는데 또 올라가네. 아이고 별나 별나. 얘는 딸한데도 이리 별나요. 아이고 아이고 우리 까마 아직도 먹고 있네. <laughs> 또 뒤 누가 오나? 왜 뒤를 자꾸 쳐다보지? 아가야 오나? 많이 먹어. 까마 많이 먹어. 옳지. 많이 먹어. 아이고 내 새끼. 아이고 내 새끼. 아이고 많이 먹어. 많이 먹고 가야 또 저녁 때 되면 오거든요. 낮에 가서 자고.
지금 한숨 자고 온 것 같은데. 우리 꿈이 천장에서 천장에서 앉았겠는데 야구르트 장사하고 하는 게. 까마 먹어, 괜찮아. 옳지. 얼른 먹어. 아이고 잘 먹네. 야구르트 장사 뭐 대문 여는 소리 나면은 뭐 바로 천장으로 올라가 빈다. 저는 <laughs> 앞에 아이고 우리 까마 또 쳐다본다. 까마야 많이 먹어. 아이고 많이 먹고 가. 근데 저, 저 모자라면 옆에도 있는, 아이고 아 오네. 그 모자라니까 큰 통으로 오네. 큰 통에 거 먹어. 괜찮아 먹어. 다 먹었어. 궁금한 거 집안에 쳐다본다. 까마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빠빠 많이 먹어. 또 와.